엄청 학단들의 자기 예약은 했어?
손소독제는 제 겨드랑이에 부착되어 있습니다.
서, 1,
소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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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독젤입니다. 절대 땀이 아닙니다. 이제 손을 빼주십시오. 여자분께서 손을 빼어 주십시오. 다 됐습니다.
들어갈까?
아, 향기를 왜 맡으십니까? 자, 이제 들어가 주십시오. 민망하다. 내가 니네들 이거 다 먹나 안 먹나 먹나 뭐 내가 니네들 이거 다 먹나 안 먹나 지켜볼 거야.
먹을 거예요.
두 눈으로 지켜볼 거야. 나랑 결혼해 줄래? 평생을 가사 몰라.
아, 이게 진짜 혼자 한다고? 이게 저렇게 조정 한 20명이 조정하는 건 아니고.
삼촌이 조정하고.
로봇.
카메라.
자, 여기 왔어.
나도 육아 만렙, 나도 육아 만렙. 아들 만세, 아들 만세. 와우, 와우. 흔들리지 않은 편안함. 으쌰! 아, 절대 절대 흔들리지 않아. 절대 흔들리지 않아.
잘생겼대요.
잘생겼어. 사람 볼 줄 알아.
잘생겼대. 와, 비주얼
여기 또 있습니다.
아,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보석이면 이렇게
좀 더 진동, 좀 더 진동. 할아버지 일어나세요. 할아버지 일어나세요. 할아버지 일어나세요.
아니, 가.
빠빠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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
오케이. 괜찮아. 1.
와우. 와우.
와우.
제가 이렇게 하는 게 나은지 아니면 이렇게 하는 게 나은지, 이렇게 쓰는 게 나은지.
응급상황. 응급상황.
그냥 빼는 것도 나쁘지 않겠다. 아이고.
어차피 또 질 거였다고 뭐 하든지.
진짜 최대한 로버트처럼 했다.
내일은 스커트 5세트. 내일은 스커트 5세트.
네. 아, 마무리 잘하시고요. 사고 없이.